재벌 만찬에서 멸시받던 한국인 CEO, 전화 한 통으로 미국이 발칵 뒤집힌 이유 Part 3. 빅토리아가 복도에서 다가왔어요. 그레고리가 무분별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말아요. 그는 특권을 가진 거죠. 다나는 그녀를 똑바로 보며 물었어요. 당신 아들이 저 같은 한국인이었다면 그도 기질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까요? 빅토리아는 머뭇거렸지만 다나는 멈추지 않았어요. 저는 사실을 말한 것뿐이에요. 방에서 다나는 노트북을 열었어요. K이노베이트는 빙턴 그룹과의 파트너십을 철회합니다. 우리의 가치는 어떤 조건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녀는 마음으로 이미 결정을 내렸어요. 다음 날 다나는 검은 슬랙스와 크림색 블라우스를 입고 모건 상무를 맞았어요. 정말 포기할 건가요? 이미 포기했어요. 저는 지키려는 거예요. 빙턴 저택의 메인홀, 찰스와 빅토리아, 법무팀이 뻣뻣하게 앉아 있었죠. 합병을 철회하겠습니다. 다나가 말했어요. 찰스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지금 얼마나 큰 자본을 걷어차는 건지 아는 겁니까? 알고 있습니다. 다나는 흔들림 없이 답했어요. 이건 파트너십이 아니라 인수였어요. 수표는 가지세요. K이노베이트는 자존심과 끈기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다나는 이스트햄튼 커뮤니티 센터 단상에 섰습니다. 평범한 홀. 하지만 기자들로 가득했죠. 마이크 앞에서 그녀는 카메라를 응시했어요. K이노베이트는 빙턴 그룹과의 합병을 철회합니다. 이건 가치의 문제입니다. 방은 숨을 죽였어요. K이노베이트는 존엄성과 비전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들은 저를 리더로 초대했지만 그저 그림의 일부로 봤죠. 이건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원칙의 문제입니다. 모든 창업자, 여성, 특히 한국인들에게 전합니다. 기회를 위해 무례함을 감내하지 마세요.